스피커와 앰프, 올인원 오디오를 거쳐 액세서리까지 올해 소리샵에서 판매한 수많은 제품들 중 고객 여러분에게 가장 많은 사랑을 받은 제품들을 모아 소개합니다. 이천이십일 년 소리샵 총결산 오디오 부문별 베스트 쓰리 영상을 십이월 삼십일일 오후 다섯 시 사십오 분 소리샵 튜브에서 확인해보세요. 수많은 고객이 선택한 올해 최고의 인기 제품들을 한눈에 확인할 수 있는 기회. 하지만 거기서 끝나면 아쉽겠죠? 화제의 제품들을 가장 특별한 가격에 구매할 수 있는 특별 할인 이벤트까지 십이월 삼십일일 소리샵 튜브가 야심차게 준비한 올해의 마지막 타임세일 이벤트 놓치지 마세요. 요즘같이 외출을 자제하고 집에서 보내는 시간이 길어진 후 음악을 한 곡 듣더라도 혹은 영화를 한 편 보더라도 더 좋은 소리로 감상하고 싶은 분들이 많아졌습니다. 그래서인지 소리샵에도 중장년층뿐만 아니라 젊은 층의 사람들이 오디오를 시작하기 위해 자주 방문을 해주시는데요. 오디오 장비를 고르는 기준은 여러 가지가 있지만 오디오를 처음 시작하는 분들이라면 인테리어에 어울리는 오디오에 가장 큰 비중을 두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구해줘 오디오 홈즈에서는 여러 인테리어와 그에 어울리는 제품을 선정해봤는데요. 모던, 스칸디나비안, 어반 모던, 그리고 인더스트리얼 스타일에 딱 맞는 오디오 추천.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인테리어 중 가장 기본적인 색감 배치는 모노톤인 black and white입니다. 모던 스타일은 이런 색감 조합을 가장 잘 사용할 수 있는 인테리어로 깔끔한 선과 자연스러움을 특징으로 하는데요. 쉽고 다양하게 배치나 변형이 가능해서 인테리어를 할 때 가장 많이 찾게 되는 스타일이죠. 이런 취향을 가진 분들께 첫 번째로 추천드리는 제품은 바로 Bluesound의 파워노드입니다. 작은 크기와 간편한 조작법, 음질, 디자인까지 모두 갖춘 제품인데요. 이 제품과 궁합이 좋은 스피커로는 시스템 오디오의 레전드 오 점 이, 비앤더블유의 칠공오 에스 투를 추천드립니다. 한 덩이 스피커지만 소리도 놓칠 수 없다면 네임의 뮤조 투를 추천하는데요. 깔끔한 색감과 디자인을 자랑하는 모델로 전면의 그릴을 교체할 수 있어서 상황과 인테리어에 맞게 포인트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스칸디나비안 스타일은 스웨덴의 가구 브랜드 이케아와 같은 스타일입니다. 모던 스타일과 비슷하게 현대적이고 기능적이지만 조금 더 자연의 소재의 가구와 어우러지는 스타일인데요. 부드러운 윤곽과 목재, 화이트 색상 등의 특징이 있습니다. 원목의 따스함을 잘 살릴 수 있는 제품으로 프로악의 케이 원을 선택했는데요. 체리, 고급스러운 로즈우드 등 결과 색감이 잘 드러나 편안하면서도 자연스럽기 때문에 스칸디나비안 스타일에 잘 어울립니다. 또 비앤오의 에이 나인도 추천하는데요. 독특하면서도 굉장히 심플한 디자인으로 취향에 따라 인테리어에 자연스럽게 어울리거나 돋보이게 설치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다음으로 알아볼 인테리어는 어반 모던 스타일인데요. 기존의 모던 스타일보다 도시의 라이프 스타일을 강조했고 대도시의 현대 디자이너 작업실에서 비롯돼 깔끔하고 트렌디한 감성을 추구합니다. 영화 기생충에 나오는 주택을 연상하게 하는 화려한 듯 우아하고 실험적인 디자인이 특징이죠. 이처럼 도회적인 인테리어 감성을 가진 분들께 비앤더블유의 새로운 라인업인 팔백 시리즈를 추천합니다. 고급스러운 글로스 마감과 화려한 디자인, 그리고 훌륭한 소리까지 갖춰서 스타일의 완성도를 높여주는 제품입니다. 또 다른 제품으로는 카본 소재를 적극적으로 활용해 소리뿐 아니라 디자인 면으로도 혁신적인 느낌을 잘 살리는 윌슨 베네시의 레졸루션도 추천하는데요. 전체적으로 유선형을 띤 현대적이고 세련된 외관은 어반 모던 스타일의 인테리어로 완벽합니다. 마지막으로는 인더스트리얼 스타일에 맞는 오디오를 알아볼 텐데요. 영국 산업혁명 시기에서 영감을 받은 디자인으로 철근, 오래된 나무 등 투박한 느낌의 재료를 사용하면서도 깔끔하게 정돈하여 색다른 느낌을 주는 스타일입니다. 현대적 요소와 구리톤의 포인트를 활용해 가볍고 시크하면서도 앤티크한 느낌을 주죠. 이런 스타일에 잘 어울리는 스피커로 오디오 벡터의 큐알 파이브를 추천드립니다. 금속 표면의 질감이 강하게 드러나 인테리어와 잘 어울리고 고역의 섬세한 디테일과 완벽한 사운드 덕분에 음악에 더욱 몰입할 수 있습니다. 이번 구해줘 오디오 홈즈 어떠셨나요? 오늘은 여러 인테리어에 어울리는 오디오를 추천해드렸는데요. 마치 그 인테리어에 딱 맞게 만들어진 게 아닌가 싶을 정도로 정말 잘 어울리는 제품이었습니다. 오늘 구해줘 오디오 홈즈에 나온 제품은 소리샵 청담 매장에서 청음이 가능하니까요. 실제로 궁금하신 분들은 부담 없이 방문하셔서 직접 경험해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여러분의 오디오 결정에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만약 실제로 사용하고 있는 제품이 있다면 댓글에 후기 꼭 남겨주세요. 오늘 구해줘 오디오 홈즈는 여기까지입니다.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소리샵 튜브였습니다. 고맙습니다.